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경 기록은 무엇이라 말하느냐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킹제임스 성경이 영감을 받았다는 증거, 성경적 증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이 영상 또한 저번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게일 리플링거 박사님의 자료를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굉장히 많이 인용을 하고 있죠. 지금도 인용을 하는 건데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지는 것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졌다는 문구는 무엇을 포함하고 있을까요? 모든 성경 기록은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모든이라는 단어로 문장을 시작하셨을까요? 이 모든이라는 말은 성경 기록이란 말을 꾸며줍니다. 모든이란 말의 정의는 성경 기록이라는 단어의 정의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모든이란 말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원본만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아니면 모든이란 말이 사본과 번역본까지도 포함하는 걸까요? 당연하게도 사본과 번역본까지도 포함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성경의 영감에 대한 유일한 구절을 영감을 받은 성경 기록을 동일시하는 맥락에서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곳에 영감에 대한 구절을 주셨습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셨느니라. 오 하늘과 땅의 주이신 아버지여, 제가 당신께 감사드리나이다. 이는 당신께서 이런 것들을 지혜롭고 총명한 자들로부터 숨기시고 아기들에게는 그것들을 계시하셨기 때문이니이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인데 간단하게 말을 해서 자기 스스로 지혜롭다, 나는 총명하다, 똑똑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숨기시고 나 자신을 낮추거나 정말로 순수하여 아기와 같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계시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바로 앞에 문맥과 구절에서 바울은 디모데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일 때부터 너는 성경의 거룩한 기록, 기록들을 알았으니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 맥락에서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의 성경 기록이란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알아왔던 그 성경 기록입니다. 맞죠? 디모데는 원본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몰랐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여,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욥기만 하더라도 그때 당시와 이제 시기적인 어, 차이를 비교했을 때 최소 천 년 이상이 차이 난단 말이죠. 사실 뭐 천오백 년, 천팔백 년 이렇게까지도 볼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천 년이라고만 봅시다. 그렇다면 그 원본이 그렇게까지 존재할 수 있느냐, 보존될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절대 그럴 수가 없거든요. 하나 제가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게 창제되면서 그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반포할 때 먼저 문서로 기록해 놓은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굉장히 역사적으로 소중한 기록이죠. 근데 지금 어떻게 기-, 그게, 어, 보존되고 있나요? 박물관에 빛도 쬐지 못한 채 보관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잉크가 빛을 오래 쐬면은 이게 증발해버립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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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면서 그렇게 사람들이 봤던 성경이 원본만 그렇게 돌려봤다고 한다면 이미 원본은 사라지고 없는 상태여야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사본으로 계속 기록해서 남겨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 사람들은 원본을 그래서 구경도 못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원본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을 거라는 거죠. 디모데는 오직 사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만 들어왔을 겁니다. 누차 말씀드렸듯 원본은 존재하지 않기에, 그러므로 원본으로부터 최대 수천 년까지도 지난 사본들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모든 성경 기록의 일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우리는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에서 사본들에 대한 성경의 진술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본에 대한 것까지도 말씀을 미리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왕국의 보좌 위에 앉을 때 이러한 일이 있어야 하리니 그는 레위인들인 제사장들 앞에 있는 율법에서 이 율법의 한 사본을 한 권의 책 안에 필사하여 자신에게 둘지니라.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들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 왕 히스기야의 사람들이 필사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필사를 명하셨고 심지어 이 필사본이 성경에 있기까지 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일 절에 유다 왕 히스기야의 사람들이 필사한 것이라 라고 한 것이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의 문맥뿐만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서 성경 기록들이라는 단어의 모든 사용은 원본이 아닌 사본이나 번역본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성경 기록이라는 단어는 원문만을 지칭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절대로요.
그래도 빡빡 우기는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어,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아까 방금 훈민정음 이야기한 것과 연관이 되는 건데요. 어디에든지 간에 잉크로 기록되고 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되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드렸듯 경우에 따라서 얼만큼의 시간이 지나야 그렇게 되는지는 차이가 있지만 결국엔 글자가 흐려지고 시간이 지나가면 아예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오래된 고서가 유물로서 보관될 때에는 전혀 빛이 들어가지 않는 곳에 오랫동안 보관되고 가끔 박물관에 전시되는 경우에는 아주 낮은 조도로 보여주면서 심지어 카메라의 플래시조차도 터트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왜요? 그 카메라의 플래시를 터트리면은 그게 노출될 때마다 잉크가 산화되어 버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훈민정음 제가 아까 이야기를 했죠. 이게 이제 만들어진 지가 한 사오백 년 이 정도 됐을 겁니다. 그러한 고서도 지금 네, 빛도 쐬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데, 그럼 몇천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성경 기록을 어떻게 원본을 후, 후대가, 천 년 넘은 후대가 그것을 계속 보면서 지킬 수 있었단 말입니까? 사본으로 사람들은 성경 기록을 알아왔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에 내시는 성경 기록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칠 장에 베레아 사람들도 성경 기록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아폴로는 성경 기록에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들 중에 누구도 본래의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에 무엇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걸 구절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이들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자들보다 더 고상하였던 것은 그들이 온 생각을 다해 준비하여 말씀을 받아들였고 그것들이 그러한가 하여 매일 성경 기록들을 찾아보았기 때문이라. 우리는 베레아 사람들이 날마다 성경 기록을 찾아왔음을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원본을 보지 않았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가 성경 기록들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공개적으로 보임으로써 매우 능력 있게 유대인들을 확신시켰기 때문이라. 아폴로는 성경 기록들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이 사람은 원본들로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성경 기록들 안에서 건축자들이 거절한 돌, 바로 그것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나이다. 이것은 주께서 행하신 일이요 그것은 우리의 눈에 놀랍나이다 한 것을 전혀 읽어보지 않았느냐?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성경 기록들 안에서 읽어보지 않았느냐고 물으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어, 원본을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그들은 원본을 읽지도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성경 기록들도 모르고 하나님의 권능도 모름으로 잘못을 범하는 것이라. 만약 성경이 접근할 수 없는 원본에 불과하다면 왜 예수님께서 성경을 모른다고 비난하셨겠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그분께서 그들이 성경 기록들을 이해하도록 그들의 지각을 열어주셨으며 그 누구도 갖지 못한 것을 이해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경 기록들을 찾아보라. 이는 너희가 그것들 안에 영생이 있다고 너희가 생각하기 때문이라. 그런즉 성경 기록들은 나에 관하여 증언하는 것들이라. 성경 기록이 원본뿐이라면 어떻게 이 유대인들이 기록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또한 성경 기록이 그저 원본뿐이라면 어떻게 유대인들이 그것들 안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었단 말입니까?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이 했던 방식대로 그들에게 들어갔으니 세 번의 안식일들에 걸쳐 성경 기록들로 그들과 변론하였는데, 사도 바울은 구약의 원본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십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성경 기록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건축자들이 거절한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나이다. 만약에 원본만이 성경 기록이라면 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지도 않은 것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고 하셨을까요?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그러므로 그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을 때 그분의 제자들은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것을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였더라. 그러고는 그들이 성경 기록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어떻게 본 적도 없는 성경 기록을 믿을까요? 어떤 내용인 줄 알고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또한 그의 모든 서신들에 있는 것과 같으니 그 안에서 이런 것들에 관하여 말하였느니라. 그의 서신들에는 이해되기 힘든 것들이 일부 있는데 배우지 못하고 불안정한 자들이 다른 성경 기록들을 왜곡한 것 같이 그들이 그의 서신들도 왜곡하며 그들 자신의 멸망에 이르느니라. 왜곡하는 사람들은 자정에 고린도 교회에 침입해서 바울이 보낸 원본 편지를 발견하고 훔쳐서 바꾼 걸까요? 아니면 사본이나 번역판을 읽고 그것들과 씨름한 걸까요? 잘 생각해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만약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이라면 앞서 언급한 모든 성경 기록은 영감받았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결론을 내려야 하는데 바로 성경에서 성경 기록 혹은 성경 기록들이라고 이야기할 때에는 그저 원본이 아니라 다른 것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 기록이란 말은 오직 원본만을 참고하지 않는다. 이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것은 반드시 사본과 원본을 포함해야 합니다. 얼마 뒤에 증명할 수 있듯이 우리의 모국어 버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은 원본으로 시작해 사본, 번역본까지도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의 신학 서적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적으로 사람의 신학 서적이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학자들이 사람의 기록을 신용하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성경 기록이라는 단어의 다른 사용법에는 구어체 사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내시 중에는 그가 성경을 읽은 장소, 어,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케임브리지 성경사는 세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난 후 유대교를 개종한 에티오피아인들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까지도 그들은 고대 에티오피아 버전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놀랍죠? 내시는 이 에티오피아어 구약 성경을 읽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서요. 빌립은 의심할 여지 없이 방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었고 그 바로 그 성경 기록에서 시작하여 그에게 예수님을 선포하였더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사도행전은 내시가 성경 기록을 가지고 있던 것을 말하고 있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통해 모든 성경 기록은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 주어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번역본은 영감에 의해 주어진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 반복해서 주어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만약 인간이 문서를 순식간에 번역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면 하나님의 영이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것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곧 성경 기록들입니다. 성경 기록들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 기록들을 동일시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에선 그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신들이라 부르셨고 성경 기록은 파기될 수 없을진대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그리고 너희에게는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고 있지 아니하는도다. 이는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성경 기록들을 찾아보라. 이는 너희가 그것들 안에 영생이 있다고 너희가 생각하기 때문이라. 그런즉 성경 기록들은 나에 관하여 증언하는 것들이라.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들 중 많은 이들이 믿었더라. 헬라인들이자 명망 있는 여자들 중에서도 믿었고 남자들 중에서도 적지 않은 수가 믿었더라.
자, 이것들 잘 생각만 해보더라도 여태까지 제가 문맥상으로 이야기해온 걸 다시 생각해봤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감이 계속해서 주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 어, 성경 기록들은 원본에만 국한될 수가 절대 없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구절은 성경이 여전히 사람의 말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요약하고 다시 반복합니다. 즉, 킹제임스 성경 번역자라든가 소위 말하는 킹제임스 추종자들의 말들이 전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몇 가지 간단한 단어인 하나님의 말씀을 재정의하려고 시도했습니다. 다른 어떤 사용법에도 요한의 말씀이라는 단어는 사람이 아니라 요한의 말씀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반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런 까닭에 우리가 또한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노라. 이는 너희가 우리에게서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받아들였을 때 너희가 그 말씀을 사람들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였고 그 말씀이 진리 안에 있는 것 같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라. 그 말씀이 또한 믿는 너희 안에서 효과적으로 역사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말을 무의미한 표현으로 재정의하는 것을 그만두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문구가 여러분들께 모든 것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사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 사마리아의 마을 사람들은 사마리아어를 사용했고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 중 오직 소수만이 그리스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고유 언어로 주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모국어 버전은 성경 언어를 사용하여 각 독자의 문화를 통해서 계속해서 소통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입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어 사도행전은 이방인들이 그리스 여신 아르테미스를 숭배하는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에서는 아르테미스는 다이애나 혹은 디아나라고 불립니다. 어, 이것은 아르테미스가 모든 아시아와 세계에 알려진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칠 절에 우리는 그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순절에 어떤 선물이라도 주신다면 날 수 있는 능력은 바울과 제자들에게 아주 큰 혜택을 주었을 것입니다. 빠르고 안전한 여행들을 보장받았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그 언어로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하늘 아래 모든 민족에게서 사람들이 그들 고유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이 온 세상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매개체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구원은 어떻게 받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내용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각자에게 그들의 언어로 서, 주어지는 성경이 그런 게 없다면 어떻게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을 알 수 있단 말인가요?
그리스어 이외의 성령이 주신 언어는 제자들에게 필요하고 그들이 기다려야 하는 능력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들은 학습된 언어와 사전적 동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의해, 영감에 의해 주어진 단어들이었습니다. 영어 성경도 라틴어, 그리스어, 히브리어 등의 다른 사도행전 이 장에서의 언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스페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와 같은 로마 언어 성경이 라틴어에서 유래된 것처럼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킹제임스 성경이 영감받은 증거, 성경적 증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굉장히 좀 쉽게 이야기하려고 여러, 많이 노력을 했는데 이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내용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연구했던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잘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